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
오늘은 어린이집 체육교사 일하러 왔습니다.
지금 시작도 안 했는데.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숨 찬다. 아유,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니, 이제 우리 아주 미진이가 <laughs> 내 동기.
아니, 근데 미진이 되게 어색해하는 것 같다. 지금 현재 직업이 뭐예요?
엄마예요.
<laughs>
벌써 엄마라니 세월 참 빠르다, 미진아.
이제 일을 해야 돼, 일을.
일을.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있을 시간이 없어.
아이들 태워줄 놀이기구를 설치해 봅시다. 미진이 아버님께서 놀이기구를 영주에서 혼자 갖고 오셨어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애기들 배꼽 빼러 가볼까요?
무슨 가게예요?
공사하는 중인데요.
공사하는 중이에요?
아니요, 여기 간식 중이에요, 간식.
그럼 짜장면도 만들 수 있나요? 짜장면 곱빼기 하나 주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여기도.
짜장면이 또 왔네. 이걸 다 어떻게 먹지? 야! 뭐야, 짜장면이 또 왔네. 짜장면 그만. 짜장면 그만.
<laughs> 애들 웃음소리 너무 듣기 좋았습니다.
짜장면 그만. 예! 짜장면이 또 왔어. 제발.
뭐 하는 거야?
공룡, 공룡.
공룡?
형, 이따 저 공룡 있다고 얘기 좀 해줘야 돼.
알았어. 여기 공룡 있다! 아직 안 먹히고 있어.
아, 애들이 무서워서 그래. 일단 내가 먼저 도망가야 돼. 쟤네들이 쫓아올 때.
저기 앞에까지 갔다 도망가 봐.
아, 도망가자!
나 잡아봐라! 똥침을 한 3,000번 정도 찔린 것 같아요.
공룡을 구워먹는데 도망가자!
애기들 손이 맵더라고요. 와,
손이 왜 이렇게 맵니 너는?
아이들이 지치질 않아요.
똥꼬를! 너무 아파.
자, 재밌게 놀아주신 공룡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자, 공룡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만화가? 저 하늘 위. 그리고 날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거야.
시우 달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별이랑.
달까지 갔다 올까? 달은 아니야?
그럼 바다 보고 올까? 바다? 그럼 어디 갈까?
난 안 탈래.
<laughs>
멀리 안 가. 이거 장난감이잖아. 이거 그치?
어, 장난감이야.
인사해줘.
안 무서웠어요? 재밌었어요? 네.
갈 준비 됐니, 나은아?
미진이 딸 나은이 너무 귀엽죠?
출발해볼까? 출발!
잘 탈 수 있어요?
네.
오야! 아이, 잘했어요! 자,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 이렇게 해주는 애기 하나 딱 보면 기분 확 좋아지잖아.
약간 영혼이 맑아지는 느낌이지.
맑아져.
뒷정리 시작해야겠죠?
자, 하나, 둘.
진짜 조그맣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고맙습니다.
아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예.
미진이 아버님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드리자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밥 먹고 가자.
밥까지 챙겨주려고 하는 우리 미진이.
동기밖에 없다. 그지? 동기밖에 없어.
대학로 공연장에서부터 장난치고 웃고 떠들던 옛날 추억이 떠오르네요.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미진아 고맙다. 현재 누적 금액 152만원.